열왕기상 19장 볼륨 좀만 더 올려주세요. 열왕기상 19장 1절로 4절에 있는 말씀, 열왕기상 19장 1절로 4절 같이 한번 우리 합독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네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내 생명을 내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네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리라 한지라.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의 조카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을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하고. 아멘. 아멘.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힘을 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인사합시다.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한 번 더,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 주시길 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피곤하진 않으세요? 피곤해요. <laughs> 전문가들이 말하는 당신이 항상 피곤한 7가지 이유가 있어요. 전문가들이 말하는 이유입니다. 왜 나는 진짜 피곤하지? 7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 수면 부족이래요. 보통 7시간에서 9시간 정도 수면하기를 권장하는데 수면이 부족하면 피곤하대요. 두 번째, 운동 부족. 세 번째, 나쁜 식단. 과일, 채소, 지방이 적은 단백질은 안 먹고 <laughs> 그러면 수면의 질이 떨어진대요. 그 다음에 복용 중인 약, 또 오후 중반 시간, 이 시간은 항상 피곤하대요. 그래서 왜 나 피곤하지? 아니에요. 항상 피곤한 시간이에요. 그 다음에 새벽 2시부터 4시가, 오후 2시가 에너지가 뚝 떨어지는 시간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그 밤 시간에 그 수면 장애가 있는데 수면성 무호흡증 이런 거. 그 다음에 일곱 번째로 신체 질환 병 때문에 그러는데, 얘기하다 보니까요, 제가 한 5가지 이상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잠도 운동도 안 하죠. 그냥 약도 먹고 있죠. 그다음에 제가 또 그 잠잘 때 또 이렇게 무호흡도 있고, 그래서 아, 이게 이래서 피곤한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피곤함을 극복하려면 잘 쉬어야 된대요. 이 시간 잘 쉬시길 <laughs> 바랍니다. 근데 이게 이제 육체의 피곤함만이라면 괜찮은데, 이게 영적인 피곤함으로, 영적 침체로 이어질 때가 있어요. 조엘 비키라는 사람이 영적 침체에서 벗어나는 길, 이렇게 책을 하나 썼어요. 거기에 보면 교회가 영적 침체에 빠져드는 단계, 신자가, 성도가 영적 침체에 빠져드는 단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왜 영적으로 침체되냐? 아까도 얘기했지만 육체적으로도 그런 피곤한 이유가 있다면 영적으로도 있는데, 첫 번째로는 개인 기도를 소홀히 할 때 그렇고요. 또 은혜의 수단을 형식적으로 사용할 때, 예배나 말씀이나 이걸 그냥 습관적으로 할 때, 그다음에 내면의 부패가 증가할 때, 우리 속사람이나 영혼에 대한 관심이 없을 때 그렇고요. 세속화가 증가될 때, 세상의 것에 대해서 자꾸만 뭔가 요구할 때, 욕구가 막 일어날 때 그렇다는 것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성도의 교제가 사라질 때, 나누지 않을 때 침체에 빠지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육체도 건강하고 영혼도 건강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주일은 사실은 쉬는 날이 아니고, 주일은 영적, 우리의 그런 영혼뿐만 아니라 육체도 충전하는 시간입니다. 이게 쉬는 거하고 충전하고 다른 거예요. 보세요. 세상 사람들은 이제 열심히 6일 동안 일했으니 주일날은 쉬어야 된다. 그래서 막 노는 거죠. 월요일날 더 피곤해요. 근데 우리도 예배 드려도 피곤한데요? 아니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전화기 배터리를요 열심히 썼으니까 이제 꺼놔요. 꺼놔요. 마치 세상 사람들이 일요일날 주일날 쉬는 것처럼 꺼놔요.
근데 꺼놓다고 해서 얘가 충전되는 건 아니잖아요. 배터리가 늘어나는 건 아니잖아요. 충전 코드를 꼽아야지만이 그 배터리가 늘어나는 것처럼 주일날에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영혼이 충전되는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쉰다와 또 안식일을 지킨다, 주일을 지킨다는 의미가 좀 다른 의미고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건데 엘리야라는 선지자가 있어요. 하늘에서 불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3년 6개월 동안 비도 내리지 않고 이슬도 내리지 않았던 그때에 그 비를 내렸던 능력의 선지자입니다. 근데 이 엘리야가 본문에 보면 지쳤습니다. 지쳤어요. 그래서 브엘세바 광야에 가서 노뎀나무 아래서 하나님 앞에 이제 하나님 날 데려가 주세요 라고 기도합니다. 여기 한번 볼까요? 3절 4절입니다. 3절 4절 읽어봅시다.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하여 도망하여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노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아멘. 하나님, 그냥 이제 내 생명 걷어가 주세요 라는 겁니다. 여러분 중에 혹시 이런 기도 하신 분 있나요? 하나님 이제 좀 그만 좀, 나 좀 저 천국으로 데려가 주세요. <laughs> 진짜 힘들면, 삶이 고단하면, 정말 사는 게 낙이 없으면 하나님 이젠 됐지 않아요? 나 좀 데려가 주세요 라고 할 때가 있습니다. 있어요. 이 엘리야도 그랬습니다. 하나님 나 좀 데려가 주세요. 사는 게 그렇게 녹록치가 않아요. 왜 그랬냐면 그 아합의 부인이었던 이세벨이 협박을 해요. 여기 한번 1절 2절 볼까요? 1절 2절 읽어봅시다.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들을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아멘. 엘리야가 이 이세벨의 선지자들이 있었거든요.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을 이 그릿 시내가에서 다 죽여버렸어요. 기손 시내입니다. 기손 시내가에서 다 죽였어요. 그걸 듣고 이세벨이 화가 났어요. 그래서 사신을 보내서, 신하를 보내서 내일 너도 내 선지자들 죽였던 것처럼 너도 죽여버릴 거야, 이렇게 협박을 합니다. 그런데 엘리야는 이런 이세벨의 협박 따위를 두려워할 만한 인물이 아니었어요. 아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엘리야가 노뎀나무 아래에서 죽기를 청한 이유가 있어요. 무서워서 지금 도망쳐서 죽기를 청한 것 같지만 그게 아니고요. 자기 예상대로 되지 않았던 거예요. 엘리야의 예측이 빗나갔어요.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하늘에 불을 내려서 이 제단에 불을 피웠고 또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7번 기도해 가면서 비를 내렸어요. 그러면 이제 엘리야 생각이 뭐였냐면, 이렇게 했으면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거야. 분명 불을 내리신 이가 하나님이라고 했으니, 비도 내렸으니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겠지. 이스라엘 땅에서는 우상이 사라지겠지. 이제 바알과 아세라를 섬겼던 이세벨 왕비는 조용하겠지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모두 다 빗나가고 말았어요. 백성들은 여전히 눈치를 봐요. 아합의 이세벨의 눈치를 봐요. 그리고 이세벨은 좀 수그러들 줄 알았더니 노발대발 이 여자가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내가 더 이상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 사실 우리가 뭔가 할 수 있는 게 없을 때 어떻게 하겠어요? 하나님 데려가세요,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내가 예측했던 대로도 안 되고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그러니 하나님 날 데려가세요 라고 했어요. 이때 지친 엘리야를 하나님이 회복시키십니다. 이 하나님이 회복시키시는 방법이 우리에게도 좀 유익이 돼요. 힘이 됩니다. 어떻게 회복시키시냐면 첫 번째가요, 우리 5절로 7절 한번 볼까요? 5절로 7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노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아멘, 아멘. 하나님이 지친 엘리야에게 했던 게 뭐냐면 먹고 재웠어요. 천사 보내가지고요, 떡도 숯불에 구운 떡이에요. 그냥 떡도 아니고 전자레인지에 돌린 것도 아니라 숯불에 구운 그 향기 나는 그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고 재웠어요. 피곤할 때는요, 여러분 재워야 됩니다. 먹고 쉬게끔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엘리야 보고, 야 마, 너 뭐 그 사람이 그 대포가 있어야지, 그 여자 말에 두려워서 막 이렇게 하면 되겠어? 혼내지 않았어요. 지쳤다는 것 알아요. 탈진했다는 것 알아요. 그러면 그때는 쉬어줘야 돼요. 여러분, 여름에 정말 이런 한여름에 일하기 얼마나 힘들어요. 그래 잠깐 쉬어주는 시간이 있잖아요. 쉬어야 됩니다. 악보에도요 반드시 쉼표 있잖아요. 안 쉬면 죽어요. 아무리 노래 잘하는 사람도 쉼표에는 쉬어줘야 하는 거야. 안 쉬고 부르다가 죽으니까. 그래서 쉬는 시간이 필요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어느 때는 아이고 너 게을러 터졌네 이게 아니라 그래 그래 좀 더 자, 이거 먹어 하실 때가 있어요. 하실 때가 있어요. 아, 나 이렇게 해도 되나? 아니야, 괜찮아. 지금은 네가 좀 너무 지쳤어. 좀 쉬어야 돼. 하나님이 하실 때가 있어요. 그래서 목회자들도 안식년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안식년을 갖기도 하는데 나중에 저도 간식 한번 가졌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시간에 이제 하나님과 더 어떤 충전하는 시간인데, 하여간 이 엘리야를 하나님이 먹고 재우셨어요. 두 번째는요, 하나님이 이 엘리야를 만나 주시는데, 우리 한번 9절로 12절 한번 봅시다. 9절로 12절 읽어볼까요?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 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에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아멘, 아멘. 이 엘리야를 먹고 재워서요, 이제 호렙산으로 이제 이끄십니다. 거기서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물어봐요. 엘리야야, 너 여기 왜 있냐? 하나님, 제가요 남들보다 열심히 유별나잖아요. 저 하나님 목숨 걸고 믿었던 사람인데 다른 사람들 다 떠났지만 저 혼자만 하나님 믿고 있는데 절 죽인대요. 그래서 그냥 힘들어서 죽겠다고 했는데 하나님 일로 보냈네요. 그래? 여기 서 있어봐. 하나님이 만나주시겠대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어떻게 등장하시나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급하고 강한 바람이 샥 부는 겁니다. 그래서 막 이 산이 온 산이 후 하는데, 야, 하나님이 등장하시나 보다. 그거 하나님 찾았는데 안 보입니다. 안 보여요. 그 뒤로요, 갑자기 땅이 흔들립니다. 지진이 납니다. 오, 이제 하나님 계시나 보다. 안 계십니다. 그 다음에 막 불이 쏟아집니다. 불이 이쪽에서 번쩍번쩍합니다. 아, 거기에 계시려나? 안 계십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세미한 소리 음성이 들립니다. 하나님이 엘리야를 어떻게 만나 주셨냐면 말씀으로 만나 주셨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는요, 가끔 너무 지치고 힘들면 하나님 좀 만나주세요. 꿈에도 나와주세요. 어떻게 내 삶 가운데 역사에 좀 보세요. 그러는데 그렇게 잘 하나님이 안 만나주셔요. 아, 우리도 저 모세처럼 만나주시면 되잖아요. 저 사울처럼 만나주시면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잘 안 만나주셔요. 근데 어떻게 만나주시냐면 세미한 음성으로 내 마음에 들려주실 때가 있어요. 아들아, 딸아, 내가 널 사랑한다. 아니, 하나님 지금 이런 말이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냥 사랑한다라는 그 말 한마디에 나의 모든 게 다 녹아내려질 때가 있어요. 알지. 내가 왜 모르겠어. 네 그렇게 애쓰고 힘쓴 거 알아. 고마워. 아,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를 만나 주실 때 요란하게 그렇게 만나 주신, 특별하게 만나 주실 때도 있지만 대부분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으로 우리를 만나 주신 줄로 믿습니다. 만나 주셔요. 그래서 그 음성이 들려지면, 그 음성이 내게 붙들리면 아, 일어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알고 계시구나. 하나님이 날 이렇게 믿어주시구나. 다시 일어설 수가 있어요. 오늘 이 시간에 주의 음성이 들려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만나가 내릴 때 그랬어요. 하늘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에서 만나 내릴 때 어떻게 내린 줄 아십니까? 이슬하고 같이 내렸어요. 소나기처럼 막 번개쳐가면서 그렇게 내리지 않고요. 오는 듯 안 오는 듯 내린 듯 안 내린 듯 이렇게 보면 없었는데 갑자기 또 이렇게 하얗게 쌓여있는 게 만나였어요. 하나님의 은혜가요, 그래요. 하나님의 은혜가 크게 다가올 수도 있지만 잔잔하게 우리에게 다가오는 게 있어요. 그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힘을 얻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엘리야가요, 먹고 재워서 아, 그래, 체력이 영성이구나, 건강해야 기도할 수 있구나, 그래서 일어났고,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음성으로 들려줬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이 이 엘리야에게 할 일을 주십니다. 사명을 주셔요. 15절 16절 볼까요? 15절 16절 읽어봅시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아멘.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영적인 피곤함, 침체에서 벗어날 수 있는 일이 뭐냐면 그게 또 사명입니다. 사실 우리가 일을 많이 해서가 아닙니다. 엘리야가 일을 많이 해서 지친 게 아니고요, 자기 예측에서 비껴나가서 지친 거였거든요. 그래서 이 엘리야에게 너 아직 할 일이 있어. 그래서 이렇게 하사엘에게 아람 왕 되게 하고, 그 다음에 예후에게 이스라엘 왕 되게 하고, 엘리사를 선지자로 세우는 그 일을 주십니다. 주셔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일할 때에 우리가 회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회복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일을 하잖아요. 그러면 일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있습니다. 힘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주의 일은 내 영혼을 힘나게 하는 것, 강건하게 하는 것. 마지막 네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그래요. 네 혼자 아니야. 너 혼자만 그렇게 믿음 생활 잘하는 것 같지 그렇지 않아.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7,000명의 사람이 있어. 한번 성경 볼까요? 18절입니다. 18절 읽어봅시다. 그러나 가운데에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아멘. 아, 혼자인 줄 알았더니 동역자가 있으니까 너 힘내라는 것입니다. 우리 아까 찬양단을 봐도 그렇잖아요. 우리 전도사님 원래 찬양 잘하지만 또 혼자 찬양할 때하고 여럿이 찬양하니까 힘이 다르잖아요. 맞아요. 하나님의 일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같이 하는 것입니다. 함께 하는 것입니다. 혼자 하면 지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동역자를 붙여주셨어요. 제자들 둘씩 둘씩 파송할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같이 힘이 되어주는 그런 동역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친 엘리야를 회복시킨 하나님이 오늘 이 시간 우리를 회복시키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찬양을 불러볼까요?